If문은 많이 사용되는 문법 중에 하나인데 명령어 추가해서 자주 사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common group 앞쪽에 있고요. 여기 common group에 if문이 있고 compact if문이 있는데 보통은 if문을 사용을 합니다. Compact if문은 compact if문 옆에 기술문을 하나만 사용할 수가 있고, 일반적으로 if문을 삽입을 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은 expression bool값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데이터 형식을 num 데이터로 변경하게 되면, num 데이터로 변경하게 되면 이렇게 expression이 변경이 되죠. 그래서 user count 값이 모두 해서 값이 같으냐 1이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1과 같으면 이렇게 하겠다는데 여기다가 명령어 추가 move linear로 P10번으로 가겠다. 속도는 V200만 사용을 할 거고요. fine을 할 겁니다. 확인. If문도 if문 자체를 선택하면 전부 다 선택이 되고요. 복사 붙여넣기. 카운트 값이 2이면 이 부분이 되겠죠. 여기가 지금 빨리 눌렸죠. User count 값이 2이면 그때는 20번 위치로 가겠다. 이런 식으로 if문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P20번은 현재 위치를 위치 추정할 거고요. 그리고 선형 모드니까 P10번은 이 부분을 P10번으로 위치 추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테스트를 해보면 사용자로부터 값을 이 값을 입력을 받으면 P20번으로 이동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사용자로부터 입력값 2를 받으면 2초 쉬었다가 1번으로 이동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if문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 else 문을 사용을 하겠다. If문을 찍으신 다음에 else 추가가 있고 else if 추가가 있죠. 1도 아니고 2도 아니고 3도 아니다. 그래서 확인. 1도 아니고 2도 아니다. 그럼 이제 이게 되겠죠. 2가 아니면 1이면 움직이고 그 다음에 어차피 user count 값은 2가 아니겠죠. 그럼 else도 실행이 되겠죠. 요거를 만약에 삭제를 하게 되면 2일 때는 20번으로 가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복사 뭐 10번으로 가겠다 라고 이렇게 else 문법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걸게 되면 이 값을 입력하면은 20번으로 가겠지만 그 외에 3이나 엉뚱한 값을 입력을 하게 되면 10번 위치로 가겠죠. 이렇게 if else 문법까지 활용을 해 보았습니다.